그래요.
네 명이요.
이렇게 뭐 젊은 그 부부들이 이렇게 농촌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농업에 종사하니까 아, 참 좋아 보입니다.
농촌에서 그것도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제일군은 얼마? 영업 비밀.
아, 일 년이 지났는데 <laughs> 그때 지금도 아, 지금도 생각해도 떨리는데요. <laughs>
없는 것 같았어요. <laughs> 너무 피곤하고. 예. 저는 마흔여덟 살이고 어, 이름은 이우용입니다. 그리고 직업은 농부입니다.
저는 마흔네 살이고 이름은 이정희. 그리고 저는 농부의 아내 겸 <laughs> 주부 겸 <laughs> 겸하고 있습니다.
네, 농사 짓기 전에 다른 일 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무슨 일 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제가 학교를 전산과를 나왔습니다. 전 컴퓨터과. 그래가지고 그때 초등학교에 전산 보조교사로도 있었고요. 그리고 컴퓨터 설치 에이에스도 했었습니다.
어, 왜 갑자기 이제 갑자기 농, 이제 농촌으로 돌아오시게 되신 거예요?
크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았어요. <laughs> 다른 일을 조금씩 조금씩 공장에도 다녀보고 여러 가지 해봤습니다. 하다가 이제 집사람하고 결혼하게 되면서 이제 농사를 본격적으로 하게 됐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규모화만 되면, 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봤습니다.
어, 어떠세요? 젊은 사람들이 하기에 농업이 좋은 일이다.
예, 본인만 열심히 한다면 충분히 장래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래성이 있다. 어.
작업을 빨리 해야 됩니다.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 아침에 나가서 얼마나 빨리 베고 들어오냐 하는데, 그냥 아까 제가 타고 다닌 집 작업했던 그런 트랙터가 다 스위치로 작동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죠. 뭐 음악 틀어놓고 작업하니까 커피 마시면서 작업하고 다 그, 그런 게 가능해집니다. 정말 일이, 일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대형 농기계로 지원이 될 수 있는데 그게 연초에 보조사업을 신청할 수 있는데 올해 샀는 트랙터는 보조를 받아서 샀습니다. 천만 원 보조 받아. 볏짚 환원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볏짚을 논에 썰어 넣었을 때 그 이제 국가에서 이제 돈을 지원해 주는데 해서 좀 많이 넣었습니다. 공익형, 공익형 직불제 올해부터 시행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지금 소규모로 이제 농사 지는 분한테는 지금 올해 혜택이 옛날보다 많을 겁니다. 작년보다는.
소득 자체로는 덤벼들 만한 일입니다.
예, 예, 부지런히 하면 괜찮아요.
예.
예.
연간 소득이 얼마나 돼요? 영업 비밀입니다.
작년 연소득 한번 말, 살짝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니요. <laughs> 제가 이게 아니, 아니요.
영업 비밀이라 했잖아요, 지금.
아, 영업 비밀이에요?
밖에 나가면 너무 소문이 많이 납니다.
아, 지금 대통령님 만난 이후로 소문이 되죠?
나 이게
또 젊은 사람들이 아이 데리고 키우면서 이렇게 살려면 뭐 문화시설이나 교육시설이 좀 좋아져야 하잖아요.
예, 좀 그런 게 좀 필요하죠.
그 부분은 좀 아직도 부족하죠.
이게, 예, 예, 여기는 예, 좀 많이 음. 부족하죠. 어린이 도서관? 책 좀 많이 봐라고. <laughs> 책 좀 좀 보고.
엄, 엄마의 소망.
예, 엄마 집에 책도 있지만 그런 데 가면 더 잘 보지 않을까. <laughs> 가까이 좀 친근하게 갈 수 있고 이게 어릴 때부터 보는 게 중요하니까.
원래, 원래 이제, 이제 수영장도 생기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직 <laughs> 완공이 안 되죠.
어, 하나 생기고, 어. 뭐. 근데 수영장도 규모가 작고 이러니까 뽑기.
<laughs> 자,
어, 추첨 이러니까 뭐, 아, 못 하는 게 너무 많아요.
추첨해.
그래서 어, 애들도 막 못, 하고 싶어도 못 가는 거야. 아니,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그런, 그런, 그런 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음, 그런 게 많이 생겨서, 예, 그런 것도 생기고 조금, 어, 그런 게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조금 생겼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이게.
첫째, 첫째 부지런해야 되고, <laughs> 정말 이거는 어디 가도 적용해야 됩니다. 부지런해야 되고, 그 다음에 회사 다닌 만큼만 일을 하면 됩니다. 저는 무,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데 어느 회사를 다니든지 회사 다녔던 만큼 일을 농촌에 와서 일을 하면
<laughs>
아니 평범하게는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뛰어나고 싶다면 더 해야 되지만, 하여튼 회사 다닌 만큼 하루에 회사에서 여덟 시간 일하죠. 농촌에 와서 여덟 시간 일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근데 여덟 시간 일해지지 않습니다. 직접 해보면 일해지지 않습니다. <laughs>
한 만큼 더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자기 전에 내일 뭘 할지를 시간 계산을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이걸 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꼭 메모를 해라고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 저는 뭐 했는지 <laughs> 잊어버릴 때도 많은데 그렇지만 꼭 적거든요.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그래가지고 내년에 제가, 제가 뭐 했는지 볼 수도 있고.
맞아요. 그때 했던 걸 들춰봐요.
예.
아마 기억이 안 나니까 찾아보고.
<laughs> 어, 대통령님, 그 우리 농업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쌀값이 올랐다고 하지만 이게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흉년이니까 좀 울고 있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태풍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그 농업에 좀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찍어준대. 내 책, 내 책. 내 책. <laughs>